요즘 이거 먹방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네. 아, 잠깐만. 아니, 엄마. 아니, 우리 좀 새로운 콘텐츠를 해야 되는데 무슨 아이디어 없어?
아이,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아니, 우리가 좀 새로운 걸 짜야 돼. 엄마, 내가 생각이 있는데 요즘 스케치 코미디가 대세잖아. 그래서 스케치 코미디를 하면 될 것 같아.
뭐 스케치북?
아니, 엄마, 그 스케치북, 그 그림 그리는 스케치북이 아니고 스케치 코미디라고 3분 내외 영상으로 하는 게 있다고. 요즘 대세야.
아유, 내가 어떻게 알아? 네가 알아서 해.
아, 진짜. 엄마, 스케치 코미디가 좋긴 좋은데 문제가 있어. 이쁜 여자들이 나와야 좀 조회수가 나온다고.
정필아, 엄마가 화장이라도 더 해볼까?
아니, 엄마 무슨 화장을 더해.
엄마가 이래봬도 나이트 가면은 맥혀.
뭐?
엄마가 미니스커트라도 입을까?
아니, 무슨 미니스커트. 아유, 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니면은 우리 동네 미장원 미스킴한테 부탁할까?
미용실 미쓰리? 아니, 그 아줌마 50살이잖아.
아유, 씨부랄놈아, 요즘 50이면 아가씨지.
50살이 무슨 아가씨야. 엄마한테는 아가씨지.
아, 그런 기어에 동생이라도 부를까?
연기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, 연기를. 그리고 제목들도 또 자극적이야 조회수가 나온다고.
제목?
뭐 클럽녀, 하룻밤, 오늘 했어, 오늘 정말 할까 등등 그런 자극적인 제목이 있어야 되는데 엄마 뭐 아는 뭐 제목 같은 거 없어?
젖소 부인 바람났네.
아니, 무슨 젖소 부인이야. 그게 언제 거냐고.
브라자 휘날리며.
아니, 브라자 휘날리며가 뭐야. 그 태극기 휘날리며 아니야 그거. 아니, 무슨
발리에서 생긴
발리에서 생긴 아니, 발리에서 생긴 애가 뭐냐고.
애.
아, 미쳐버리겠네 진짜.
조개 부인 막 퍼주네.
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
어그로만 끌면 되지.
아, 어그로도 어그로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장소 협찬을 받아야 된다고. 뭐 커피숍, 뭐 안경집, 무슨 술집 이런 데를 해야 스케치 코미디 촬영이 가능하다니까. 엄마 혹시 장소 뭐 협찬 이렇게 받을 때 있어?
장소? 나야 노인정밖에 더 있냐 이 씨부랄 새끼야.
아, 무슨 노인정이야. 아, 유튜브 힘들다 힘들어. 아.